하늘에 계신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시간 저희가 이 아침을 기도로 시작합니다. 저희에게 주신 하루라고 하는 귀한 시간을 저희가 깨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살지 않게 하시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며 또 어디로 가야 하는 존재들인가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순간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저희가 해야 할 일들 속에서 목표를 잃지 않게 하시고 또 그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사람들 만날 때마다 주를 대하듯 하게 하시며 건성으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도 정성을 다해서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진정한 달콤한 그러한 열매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께 나와 기도하는 모든 권속들마다 아버지 주님께 응답받으며 아버지 주님께로부터 확실한 기도 응답의 확신 가운데 오늘 하루 시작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저희가 듣게 하시며 마음에 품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6장 1절부터 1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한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로 자기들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싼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떨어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 옮겨지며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들과 자유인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보이지 않는 세상의 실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면 우리는 늘 새로운 소식들로 가득합니다. 어느 나라에서는 전쟁이 터지고 또 어느 곳에선가는 지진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정보를 접하면서 살아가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많은 정보를 보면 볼수록 세상은 더 명확해지고 클리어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안개속처럼 이렇게 불투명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많은 사건들의 이 사건이라고 하는 이 현상은 보지만 그 현상을 움직이는 실체는 전혀 우리가 보지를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6장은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 너머 또 뉴스 헤드라인 너머 뒤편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세상의 실체를 폭로하는 영적인 엑스레이 사진과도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그 이름 뜻 그대로 계시, 즉 커튼을 열어젖혀 보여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의 눈을 빌어서 우리 시대의 혼란과 고통을 움직이는 거대한 영적인 힘의 실체들을 똑똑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먼 미래에 일어날 어떤 무서운 재앙 이야기가 아니라 2000년 전에도 있었고 또 바로 오늘 2025년 살아가는 세상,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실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표면적인 현상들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이 이면에 그 이면의 영적인 실체를 꿰뚫어보고 시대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을 보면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첫째 인을 떼십니다. 인을 떼신다는 것은 그 옛날 그 두루마리가 이렇게 인으로 밀봉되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감춰지고 밀봉되어 있던 어떤 중요한 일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걸 떼면은 어떤 새로운 사실들, 사건들이 확 드러나지 않습니까? 첫째 인을 떼실 때 흰 말이 나타납니다. 그 위에 탄 자는 활을 가졌고 그 또한 면류관을 받아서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연전연승을 되풀이하게 합니다. 얼마나 멋진 모습입니까? 하얀 말이 있고 승리의 상징인 면류관이 있고 그리고 연전연승하는 그 정복자의 모습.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꿈꾸는 성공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의 아이콘, 성공 신화. 어쩌면 우리는 이 흰 말 탄 자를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을 다 느끼게 되죠. 이것이 바로 세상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첫 번째 영적인 실체, 정복의 영입니다. 이 정복의 영은 영토를 정복하는 전쟁광이기도 하면서 또 더 높은 지위를 자꾸 자꾸 차지하고 싶은 그런 끝없는 야망이기도 하고 또 남을 밟고서라도 이겨야 한다는 그런 무한 경쟁의 그런 마인드이기도 하고 또 더 많은 부와 명예를 쌓으려는 탐욕이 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우리 이 교회가 다른 교회들 성도들 뺏어 와서까지 우리 교회를 키우고자 하는 그러한 성공 신화, 그 생각, 그 마인드가 이 흰색 말에 올라타 있습니다. 이 흰색 말, 이 영은 아주 매력적이고 이상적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승리라든가 또 성공, 그리고 성장이라고 하는 긍정적인 단어로 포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본질은 하나님 없는 자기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은 가졌지만 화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어떤 수단만을 가지고 있지 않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한다는 그런 뜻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지지 않는 그런 냉혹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는 어떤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세상의 정치인들, 그리고 큰 기업체의 성공하는 CEO들, 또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어떤 성공을 향한 열망, 그것들의 실체입니다. 이 첫 번째 말, 즉 모두가 이기려고 하는 그런 성공 신화, 그런 세상이 도달하려고 하는 그런 끝은 어떤 것일까요? 어린 양께서 둘째 인을 떼시자 붉은 말이 나타납니다. 그 탄 자는 화평을 제하여버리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모든 화평을 다 없애버리는 그런 권세를 받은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서로 죽이게 만듭니다. 논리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모두가 자기의 면류관을 위해서 서로 이기려고 할 때, 내가 이기겠다고 상대방을 누르려고 할 때 그곳에서 필연적으로 사라지는 것은 평화이고요. 또 생겨나는 것은 싸움이고 또 죽고 죽이는 것입니다. 흰 말이 달리는 결과 붉은 말이 뒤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세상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이념과 자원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옳다, 네가 틀렸다, 서로를 누르고 내가 이기려고 하죠. 그 결과 상대방을 발로 짓밟고 죽이게 됩니다. 한 나라 안에서도 정치적인 이념을 가지고 서로 싸운 결과 서로를 원수처럼 대하게 되고 미워하고 갈라지게 되고 평화가 사라지게 됩니다. 심지어 인터넷 댓글창에서도 익명성에 숨어서 서로에게 증오의 칼을 휘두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심지어 가정 안에서도 나의 뜻과 주장을 굽히지 않으려고 내가 상대방을 위에 올라서서 컨트롤하려고 하다 보니 다툼 속에서 화평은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붉은 말 탄 자는 단순히 전쟁을 일으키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속에서 평화를 제거해버리는 그런 영적인 힘입니다. 우리 스스로 평화를 깨뜨릴 뿐만 아니라 평화를 유지할 능력까지 상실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분열과 갈등이라고 하는 그런 현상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실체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 인을 떼십니다. 이번에는 검은 말이 나타나는데요. 그 탄 자의 손에는 저울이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밀 한 되가 하루 품삯이요 보리 석 되가 하루 품삯이라. 그러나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예. 서로 싸우고 죽고 죽이는 그 뒤에 나타나는 그런 기근이 세상을 휩쓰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대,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으로 고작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밀 한 되, 조그마한 한 되를 말합니다. 큰 되가 아니라 작은 되입니다. 그리고 좀 더 질이 낮은 보리 석 되밖에 살 수 없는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보여줍니다. 평범한 서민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날마다 사투를 벌여야 합니다. 그러나 이상한 명령이 뒤따라오죠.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감람유와 포도주는 당시에 이 평범한 서민들이 먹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유층의 기호이자 부유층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재앙이 닥쳤을 때, 기근이 닥쳤을 때 가난한 사람들은 죽고 사는 그런 생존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지만 부자들의 재산과 부자들의 이 기호품은 거의 타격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독한 불공평한 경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세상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 속에서 또 식량 위기 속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생존의 위협을 받고 목숨을 잃게 되지만 부자들은 오히려 더 큰 부를 축적하고 있고요. 바로 그러한 뒤에 이 검은 말이 달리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탐욕과 구조적인 죄악이 만들어낸 이 시스템의 실체입니다. 흰 말이라고 하는 이 교만한 정복력과 그 뒤를 따르는 붉은 말의 미움과 분쟁, 싸움들, 그리고 그 뒤에 따라오는 검은 말의 이 기근들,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넷째 인이 떼어지자 청황색 말이 나타납니다. 청황색 말. 그 이름이 바로 사망이요 음부입니다. 이것은 죽음인데 단순히 숨이 멎는 생물학적인 그런 죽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까지를 포괄합니다. 요한은 사망이라는 이름을 가진 권세, 즉 죽음의 영을 봅니다. 이 죽음의 권세는 앞서 달렸던 칼과 흉년과 질병과 땅의 짐승들을 도구로 삼아서 이 땅의 생명들을 다 거두어갑니다.
우리는 죽음을 애써 외면하면서 살아갑니다. 마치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일처럼 여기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금기시합니다. 듣기조차 싫어하죠. 그러나 성경은 죽음이 이 세상을 쥐고 흔드는 강력한 권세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이 정복욕과 전쟁과 그리고 불의가 가득한 세상의 종착역은 결국 허무한 죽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는 수많은 그런 죽음의 소식들, 또 그 배후에는 이처럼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거대한 죽음의 권세, 이 죽음의 영, 청황색 말이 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로 물든 세상에 피할 수 없는 영적인 실체입니다. 이렇게 모든 세상 뉴스의 이 이면에는 교만한 정복의 영과 미움과 분쟁의 영과 또 불공평한 탐욕과 기근의 영, 그리고 허무한 죽음의 권세가 세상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실체를 깨닫고 나면 우리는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 신화를 보면서 부러워하지 않고 대신에 그 속에 숨은 흰 말의 교만을 분별하게 되고요. 그것을 밀쳐내게 됩니다. 사회 분열과 싸움을 보면서 혀를 차고 두려워하는 대신에 화평을 제하고 있는 이런 붉은 말의 활동을 우리가 대적해서 오히려 세상에 평화를 만들어오는 자로 살아가려고 애쓰게 됩니다. 경제적인 불의와 기근을 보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외면하는 대신에 검은 말의 희생자를 돌아보는 그러한 정의와 긍휼의 삶을 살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의 소식 앞에서 절망하고 무너지는 대신에 청황색 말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더욱 굳게 붙들게 됩니다. 더 나아가 사도 요한은 다섯째 인과 여섯째 인을 통해서 이 네 마리의 말을 압도하는 더 크고 더 강력한 영적인 실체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영적인 실체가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제단 아래에서 울려 퍼지는 성도들의 기도와 모든 권력자들이 두려워 떠는 어린 양의 진노입니다. 세상이 네 마리 말의 질주로 혼란스럽고 시끄러울 때 하늘에서는 고난받는 성도들의 기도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기도가 쌓여서 마침내 응답될 때 세상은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것들, 해와 달과 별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고 어린 양의 얼굴 피해서 숨기에 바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세상의 진짜 주인은 네 명의 말탄 자가 아니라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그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은 핵무기나 경제력이 아니라 바로 성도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을 결정하는 마지막 궁극적인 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약해 보이는 것이 가장 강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뉴스의 홍수 속에서 불안해하거나 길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 영의 눈을 떠서 세상에 보이지 않는 실체를 분별하십시오. 우리 사회를 달리고 있는 말들은 어떤 말들인지 분별하시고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을 때 우리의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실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질병이나 전쟁이 아니라 사랑의 초대를 거부했을 때 마주하게 될 어린 양의 진노하는 얼굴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두려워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노하는 어린 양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긍휼로 가득한 얼굴을 보게 될 우리의 모습, 그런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께 피하는 그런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의 실체를 꿰뚫어 보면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런 깨어있는 기도 용사들로 다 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에 현혹되지 않고 그 세상 너머 계시는 영적인 실체를 분별하면서 가장 약해 보이지만, 가장 미약해 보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그러한 기도 용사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또 그러한 사람들을 더 모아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